예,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제사 과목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죠. 그래서 자, 문제 육십일 번에 보면 여기 단독 경보기의 그 감지기를 스위치 조작에 의해서 화재 경보를 정지시킬 경우에 정상 상태로 그 되돌아가는 그 시간을 물어본 거죠. 몇 분 이내에 화재 경보 정지 기능이 자동적으로 해제돼서 정상 상태로 복귀되어야 하냐. 요거는 요 단독 경보형 감지기의 요 일반 기능인데요. 화재 경보 정지 후 십오 분 이내에 정상 상태로 예, 복귀가 돼야 되죠. 그래서 요 사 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. 다음 육십이 번 가죠. 자, 비상 콘센트 설비인데요. 하나의 전용 회로에 설치하는 비상 콘센트의 개수, 요건 열 개 이하죠. 그래서 삼 번이 바로 맞는 답. 그래서 요 비상 콘센트 설비 설치 기준, 전원 회로는 각 층에, 각 층에 둘 이상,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고요. 공급 용량은 일 점 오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, 접지형 이 극 플러그 접속기 사용한다는 거. 자, 콘센트마다 배선용 차단기 설치해야 되죠. 충전부는 노출되면 안 되고, 자, 풀박스는 일 점 육 밀리미터 이상의 철판으로 한다는 거. 그다음에 하나의 전용 회로에 설치하는 비상 콘센트의 개수 열 개 이하죠. 단 전선의 용량은 최대 세 개까지만 계산해 준다는 거. 설치 높이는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. 이건 반복적으로 잘 나오는 문제니까 여러 번 여러분 읽어보시면 되죠. 다음에 육십삼 번 가죠. 자, 육십삼 번은 속보기의 성능 인증 및 기술 기준이에요. 자, 속보기는 작동 신호를 수신하거나 수동으로 종-, 동작시킬 경우에 이십 초 이내에 소방관서에 자동적으로 신호를 발하며 몇 회 이상 속보해야 되냐? 삼 회 이상 속보가 돼야 되죠. 그래서 요 삼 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. 그래서 자동화재 속보 설비의 요 속보기의 기술 기준 보면은 이십 초 이내에 소방관서에 자동적으로 신호를 발해서 통보를 하되 삼 회 이상 속보가 돼야 되죠.
그래서 예비전원을 요 병렬로 접속할 경우에는 역충전 방지장치 설치한다는 거. 그래서 예비전원은 감시 상태 육십 분간 지속한 후 십 분 이상 동작. 자, 속보기는 십 회 이상 반복적으로 접속하기 위한 다이얼링이 이루어져야 되죠. 자, 육십사 번 가죠. 자, 육십사 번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인데 감지기 설치 제외 장소가 아닌 거. 일 번에 실내 용적이 이십 세제곱미터 이하인 장소예요. 요거 예전에는 예외 장소였는데 화재 안전 기준 개정되면서 없어졌죠. 무조건 구획된 실이면 감지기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감지기 설치 제외 장소는 천장 또는 반자의 높이가 이십 미터 이상인 장소. 요거 하나는 꼭 여러분이 기억을 좀 해 놓으셔야 돼요. 또 시험에 또 잘 나오는 것이 이 목욕실, 그다음에 욕조나 샤워실이 있는 요 화장실 있죠. 여기는 예외라는 거. 다음 육십오 번 가죠. 자, 육십오 번은 비상 콘센트 설비죠. 그래서 비상 콘센트의 요 배치하고 설치에 관한 현장 사, 사항인데 적합하지 않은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. 전원 회로의 배선은 내화 배선으로 하는 거 맞죠. 보호함에는 쉽게 개폐할 수 있는 문 설치해야 되고, 보호함 표면에 비상 콘센트라고 표시한 표지 설치. 자, 그럼 비상 콘센트는 삼상이 아니고 단상이죠. 전압은 이백 볼트가 아니고 이백이십 볼트죠. 근데 비접지형이 아니고 접지형이죠. 요 접, 비접, 비라는 걸 빼야 되겠죠. 접지형 삼 극이 아니고 이 극 플러그 접속기죠. 그래서 사 번이 여러분이 틀렸다는 거 쉽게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. 비상 콘센트 설비 설치 기준, 이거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는 거예요. 다음 육십육 번 가죠. 자, 이 종, 제이 종 연기감지기인데 부착 높이가 사 미터 미만일 경우에 바닥 면적 기준 사 미터 미만일 때 일, 이 종은 백오십 제곱미터가 기준이죠. 일, 이 종. 그래서 요 사 번이 바로 답이죠. 그래서 연기감지기 설치 기준을 보면요. 부착 높이에 따른 기준. 그래서 부착 높이가 사 미터 미만은 일 종하고 이 종은 백오십 제곱미터, 삼 종은 오십 제곱미터죠. 근데 현재 생산되는 것은 대부분 다 이 종이에요. 삼 종 안 나와요. 일 종도 안 나오죠. 이 종밖에 없어요.
사 미터 이상 이십 미터 미만은 기준 면적이 칠십오 제곱, 삼 종은 해당이 없고요. 다음에 부착 장소에 따른 기준이죠. 복도하고 통로는 일, 이 종의 보행거리 삼십 미터마다, 삼 종은 보행거리 이십 미터마다. 또 계단 및 경사로는 수직거리 십오 미터마다, 삼 종은 수직거리 십 미터마다죠. 그래서 여러분 요 일, 이 종에 대한 것만 반드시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. 다음에 육십칠 번 가죠. 자, 육십칠 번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배선도인데 감지기 증설이 일어난 거죠. 이럴 경우에 적합하게 설치된 걸 물어본 거예요. 자, 여기 지금 단자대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단자대는 여러분이 수신기에 보면은 배선을 연결한 그 단자대라고 하는데, 여기에 지금 감지기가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죠. 밑에 또 네 개가 있죠. 그래서 여기서 하나는 이제 회로선, 이놈은 회로단자고요. 하나는 공통단자라고 가정을 하면, 자, 회로선이 일단 이렇게 쭉 지나가죠. 그래서 여기 연결하고, 그래서 공통선이 쭉 지나가죠. 지나가서 같이 연결을 하고, 그러면 이쪽 종단으로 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종단 저항을 설치한 거, 이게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배선도인데, 여기 보시면 중간에 여기 증설이 돼 있죠. 하나 증설이 했어, 증설. 즉 감지기 하나를 새로 설치를 한 거죠. 이럴 경우에는 여기서 직접 이렇게 연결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여기로 가야 되죠. 그래서 다시 일로 가야 되고, 공통선도 마찬가지예요. 요놈도 여기로 갔다가 요놈이 다시 이쪽으로 와야 되죠. 그래서 가장 그 맞, 맞게 설치된 것은, 이건 병렬이죠. 가는 요 나가 바로 보내기 방식, 송배전 방식으로 한 거죠. 그래서 나번이 바로 가장 옳게 된 배선도가 되는 거죠. 만약에 여기에다가 증설이 돼 있는데 이렇게 연결이 되면 여기가 단, 저, 단선이 돼도 전류는 일로 감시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단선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즉 단선 유무 확인이 안 되는 거죠.
육십팔 번 가죠. 자, 육십팔 번은 비상방송설비인데 우선 경보 방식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예요. 자, 우선 경보 방식은 층수가 오 층 이상이죠. 연면적이 삼천 제곱을 초과해야 되죠. 그래서 맞는 답은 오하고 삼천, 에서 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. 자, 육십구 번 가죠. 자, 육십구 번 가기 전에 요 발화직상 우선경보 방식, 이건 꼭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. 이 층에서 발화가 되면 발화층하고 예, 그 직상층, 일 층에서 발화되면 발화층 플러스 그 직상층하고 나머지 기타의 지하층, 지하 전체죠. 지하 전체. 그러니까 지하층. 그 지하층에서 화재가 발생이 되면 당연히 발화층하고 예, 그 직상층하고 기타의 지하층. 이건 꼭 여러분이 뭐 암기보다는 꼭 정리를 해놔야 돼요. 머릿속에서. 다음 칠십, 어, 육십구 번 가죠. 자, 유도등에 있어서 표시면 외에요. 조명이 사용되는 면, 조명이 사용되는 면, 여기 조, 조명이 사용되는 면. 여기 답이 나와 있어요. 조사면. 일 번이 바로 답이죠. 이런 건 뭐 암기할 것도 없어요. 다음에 칠십 번 가죠. 자, 부착 높이가 이십 미터 이상에 설치되는 요 광전식 중에서 아날로그 방식의 감지기에 요 감광률값 물어본 거죠. 이게 오 퍼센트 per 미터 미만이죠. 그래서 요 이 번 오 퍼센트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시면 되죠. 그러면 요 감지기 부착 높이에 따른 요 감지기의 적응성 이십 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예, 불광이죠. 불꽃 감지기하고 요 광전식 분리형하고 공기 흡입, 흡입형만 해당되는데 요 아날로그 방식이죠. 다음 칠십일 번 가죠. 자, 칠십일 번은 비상조명 등의 요 인출선의 굵기죠. 그래서 요 인출선의 요 굵기는 최소 영 점 칠오 이상은 돼야 되죠. 그래서 이 번이 바로 맞는 답. 인출선 외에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제곱 이상이라는 거 구분해서 여러분이 정리를 해놔야 되죠. 칠십이 번 누전경보기의 형식 승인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인데 가로 안에 맞는 답을 쓰는 거죠.
자, 변류기. 변류기라는 것은 누설 전류를 검출하는 거죠. 한 개의 전선을 변류기에 부착시킨 회로를 설치하고 한 개의 전선에 변류기의 정격 전압의 몇 프로에 해당하는 수치를 이십 퍼센트죠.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수치의 그 전류를 몇 분간 흘러보내느냐. 예, 오 분간 흘러보내는 거죠. 이럴 경우에 이상이 없어야 되죠. 그래서 일 번이 바로 답이죠. 그래서 칠십이 번은 문제 답을 암기하는 게 좋아요. 자, 칠십삼 번. 자, 칠십삼 번은 비상방송설비에 대한 그 화재 안전 기준인데 음향장치에 대한 설치 기준으로 예, 틀린 거 찾는 거예요. 자, 유도 장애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거 맞죠? 자, 음향장치는 자동화재 속보설비의 작동과 연동했는데 이거 틀린 거죠. 자동화재 속보설비가 아니고 자동화재 탐지설비의 작동하고 연동이 돼야 되죠. 그래서 요 삼 번, 어, 이 번이 바로 틀린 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요 비상방송설비의 음향장치, 확성기의 그 음성 입력은 실외는 시끄러우니까 예, 삼 와트 이상, 실내는 일 와트 이상, 수평거리 이십오 미터 이하, 예, 삼 선식, 그 다음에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, 비상방송 개시시간 십 초 이하. 반복해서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. 칠십사 번 가죠. 칠십사 번은 무통이에요. 무전, 무선통신 보조설비. 자, 입력과 출력 포트에 연결이 돼서 송수신 신호를 원활하게 방사 수신하기 위해서 옥외에다 설치하는 장치, 이게 안테나죠. 실내 안테나가 아니고 바깥에 설치했으니까 옥외 안테나에서 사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용어의 정의 있죠. 누설 동축 케이블, 분배기, 그 다음에 요 분파기, 그 다음에 혼합기, 그 다음에 증폭기, 이런 정도는 여러분이 꼭 그 암기는 안 하더라도 구분은 할 수가 있어야 되죠. 칠십오 번 가죠. 무선통신 보조설비죠. 자, 임피던스. 여러분이 무선통신 보조설비에서 임피던스 나오면 무조건 오십오 옴이에요. 그래서 삼 번이 바로 답이죠. 그래서 누설 동축 케이블 및 옥외 안테나인데요. 사 미터 이내마다 고정해야 된다는 거. 고압의 전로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상 떨어지게 설치하는데 정전기 차폐장치가 설치할 경우에는 예외. 끝부분에 요 무반사 종단저항 설치, 임피던스 나오면 무조건 오십오 옴.
이런 정도는 여러분이 정리를 꼭 해 놓으셔야 되죠. 네, 칠십육 번 비상경보설비 및 단독 경보용 감지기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. 자, 단독 경보용 감지기는 이웃하는 실내의 바닥 면적이 각각 몇 제곱미터 미만이고, 이게 삼십이죠. 삼십 제곱미터 미만이고 벽체의 상부의 전부 또는 일부가 개방돼서 이웃하는 실내, 실내의 공기가 상호 유통할 경우에는 이를 한 개의 실로 본다, 그 얘기죠. 자, 이 얘기는 뭐냐면 가끔 여러분이 보실 거예요. 여기 가운데에 이런 칸막이가 들어가고 이 상부 천장이 공기가 서로 이렇게 유통하는 경우 있죠. 요게 삼십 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요 두 개를 갖다가 한 개의 실로 본다는 거예요. 각각 그 두 개의 실로 보는 것이 아니고 천장이나 이런 데 그 벽체가 서로 공기가 상호 유통이 될 수 있을 정도면 삼십 제곱미터 이하는 하나의 실로 본다는 거죠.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일 번이 바로 맞는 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단독 경보용 감지기 설치 기준 삼십 제곱미터 미만일 경우에는 한 개의 실로 보고 백오십 제곱미터마다 예, 단독 경보용 감지기 설치해야 되죠. 다음 칠십칠 번 가죠. 자, 칠십칠 번은 비상전원 수전 설비인데 소방부하에 전원을 공급하기 위한 전기회로. 이건 그냥 답 주려고 문제 낸 거죠. 소방부하의 전원을 갖다가 공급하는 회로. 소방회로죠. 소방회로. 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. 다음 칠십팔 번 가죠. 자, 칠십팔 번은 누전경보기죠. 자, 누전경보기의 그 절연저항값 나온 거죠. 그래서 절연저항 시험할 때 일 차 관선하고 이 차 관선 몇 메가옴 이상이 돼야 되냐. 이건 오 메가옴 이상. 그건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. 칠십구 번 가죠. 비상전원 수전설비의 요 인입구 배선은 어떤 배선으로 해야 되냐. 대부분 모르면, 모르면 내화 배선 여러분이 금방 찾아내야 돼요. 내화 배선이 가장 많이 그 답이 나오는 거죠. 물론 내열 배선도 있는데 주로 내화 배선이 답이에요. 그래서 삼 번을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되고요. 다음 팔십 번 가죠. 자, 팔십 번은 유도등 및 유도 표지의 화재 안전 기준인데 하나의 그 유도 표지까지의 보행거리를 물어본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이 유도 표지하고 그다음에 유도등. 여러분 학교나 뭐 이런 데 보시면 이 복도에 가면 여기 벽에 이렇게 한쪽 방향하고 우측 방향 아니면은 뭐 좌측 방향 아니면 양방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유도 표지가 있죠. 그래서 이 유도 표지는 거리가 보행거리 몇 미터마다 이거는 잘 안 보이니까 각, 저, 가까이 설치해야 되겠죠. 그래서 십오 미터고 이게 유도등이면은, 유도등이면 요건 이십 미터 이하라는 거. 그래서 여러분 여기 유도등, 유도등은 보행거리 이십 미터마다, 또 여기 유도 표지는 보행거리 십오 미터마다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. 또 요 피난구 유도등하고 거실 통로 유도등은 일 점 오 미터 이상, 나머지는 예, 다 일 미터 이하라는 거 구분해서 여러분이 암기를 해놔야 되죠. 그래서 유도 표지이기 때문에 맞는 답은 예, 십오 미터 이하해서 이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. 예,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